예전에는 이제 벽에 가죽 스트랩 와이어로 이렇게 내려서 이제 허공에 떠 있던 tool rack인데 손잡이가 너무 비슷한 거예요. 아, 밑에 이제 공구의 형태를 보고 골라낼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구조를 만들었는데 이제 이사하면서 벽에다가 그냥 이제 고정을 해놨어요. 빈티지 수공구예요. 천팔백 년도 후반에 곰프라는 이제 브랜드에서 뭐 이때 당시에 이제 쇠 재질이 현대에 만들어지는 것보다 사실 더 좋다라고 해요. 손잡이도 장미목, 뭐 황동 같은 거 최근에 구할 수 없는 물건이죠. 그래서 뭐 이런 거는 이제 그냥 컬렉션 개념으로 모아서 사용도 하고, 네, 그렇게 쓰고 있어요. 가죽 생활하면서 처음 장만한 이제 재봉틀인데요. 유명하신 작가님이 사용하시다가 고장이 났어요. 뭐 미싱 body를 그냥 주시겠다. 살리는데 한 이 년 정도 걸렸죠. 뭐 용도가 다한 어, 제품들을 가져다가 이제 다시 되살리는 뭐 이런 것들도 사실 굉장히 재밌다고 생각을 하고요. 실린더 베드, 바늘이 재봉물을 찍어서 이동을 시키는 이제 충합송이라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가죽을 어, 다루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이제 조작 방식인데, 다만 이제 그 최근에 나오는 제품들하고는 다르게 이제 오래됐다 뿐인 거지 실제 기능적으로는 뭐 전혀, 예, 문제가 없습니다. 어, 특대형이라고 해요. 가장 굵은 이제 실을 다룰 수 있는 미싱이에요. 그래서 입체물을 재봉하기 위해서, 어, 조금 유리한 이제 실린더 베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이제 왼쪽에 있는 노루발과 아래에 있는 노루발이 이제 잡아서 재봉물을 이동시키는 상하송이라는 방식이에요. 실의, 어, 굵기가 완전히 다른 굵기죠. 이런 얇은 실로는 굵은 실을 사용하면 조금 더 터프한 느낌? 뭐 그런 목적으로 들여온 미싱입니다. 그 조금 다른 점은 평판 이라서 이제 어, 스티치로 패턴 같은 것들을 표현할 때 조금 유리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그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네, 여기 있는 것들은 컬렉션의 용도로 실제 모아놓은 재봉틀이고요. 밑에 보이는 요 화려한 미싱은 고모 할머니 시집 올 때 이제 장만을 한 미싱인데, 아, 옛날 물건이 정말 이쁘구나. 전체가 주물 body로 되어 있죠. 근데 이제 이런 옛날 물건들은 플라스틱이 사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전부 다 쇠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내구성 면에서도 훌륭하고요. 뭐 현대에 나오는 그런 재봉틀이 못지않은, 네, 이쁜 땀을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얘는 이공일이라는 재봉틀인데요. 어, 가장 완벽한 동작을 구현한 모델로 이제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재봉틀계의 롤스로이스다 라고 이제 불려지는 애고요.
그러니까 얘는 특이하게도 가마라는 애가 얘는 회전 운동으로 실제 재봉틀을 구현을 했어요. 그래서 어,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예. 그리고 얘는 이제 천구백육십 년도 이제 스위스 버니나라는 그 브랜드에서 만든 재봉틀인데요. 자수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톱니의 캠의 어떤 그 형상을 가지고 그 캠을 여러 장 겹쳐서 자수를 구현하는 그런 이제 옛날 아날로그 방식의 어, 재봉틀이죠. 그리고 뭐 이것들은 이제 뭐 기본적으로 필요한 오버록, 예, 이고요. 오토바이를 타다 보니까 커스텀하면서 필요한 파츠를 가공하거나 뭐 간단한 공구들이 있을 때 수리하는 용도로 사용을 해요. 제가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있으면 뭐, 뭐 이렇게 저렇게 조금 활용을 많이 하고 있는, 요거를 이제 만들어서 주변 이제 가죽쟁이들하고 나눠서 썼어요. 시접을 계산할 때 쓰는 애인데요. 뭐 이 정도의 여분을 더 두겠다라고 하면 이제 패턴을 만들 때 쓰는 공구라고 보시면 돼요. 추정으로는 한 천구백오십 년도 정도, 추측하기로는 이제 옛날 육이오 전쟁 당시에 군함에서 이제 기관이 고장이 나면 수리를 해야 되는데, 어, 요런 이제 작은 선반이 이제 배에 실려서 그런 수리용으로 쓰이지 않았을까라고 추측을 하는데 뭐 정확한 건 아무 이제 기록이 없어서, 뭐 이제 사람들의 이니셜이나 이름 같은 것들을 뭐 불박이나 금박 인쇄를 하는 용도로 사용됐던 기계인데 옛날 기계라서 일단 이쁘죠. 이제 영문 활자들 여기다가 이제 좀 이니셜을 조합을 해가지고 찍는 그런 구조인 거죠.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취미로 할 때는 목돈이 들 만한 애들을 장만을 했어요. 월급을 받을 때니까. 지금은 뭐 이제 이런 거는 접근 불가죠. 네. 피알기라는 기계인데요. 가죽을 이렇게 부분적으로 얇게 만드는 이제 기능을 해요. 일 점 구 밀리미터 정도 두께가 나오는데 칼날이 회전하면서 가죽을 얇게 잘라주는 일 점 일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이제 부분적으로 얇게 만드는 거죠. 얘는 철형이라고 하는데요. 재단하고자 하는 형태를 칼날로 제작을 해 놓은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최근에 유압식을 많이 쓰시는데 얘는 수동이에요. 그래서 뭐 이제 원하는 형태를 가공해내는 프레스라고 하는 기계입니다. 하나 만들어 드릴까요? 왜냐면 대량 생산이기 때문에 다 세팅이 돼 있어서 생산성이 너무 좋아요. 네, 그러니까 일반 이제 공예 정도에서 접근하시는 분들은 뭐 그 퀄리티가 어마어마하고요. 이제 요거는 상품이기 때문에 최소화한 거죠. 그 바르는 용액은 후노리라는 해초라고 봐야 되죠. 조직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이런 노출된 단면들이 좀 안정되게 고정되는 역할을 해주고요. 밀랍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소재가 주성분이고 단면을 조금 보호하기도 하고, 또 오래되면 이제 약간 aging 되는 그런 이제 효과들을 더 이제 만들기도 하고요.
구리의 리벳인데요. 얘는 이제 전통 방식이기 때문에 손으로만 이제 체결이 가능하고요. 구경이 작아요. 그래서 앞에만 걸쳐주고 들어가질 않거든요. 이제 rivet setter라고 하는 우겨 넣고요. 잘라주는 거죠. 이런 작은 망치를 통해서 뭉그러뜨리는 거예요. 뭐 사람의 힘으로는 뺄 수 없는. 이제 요 구조는 실제 체인을 분해해 보면 요 구조랑 똑같죠. 뭐 체인 구조가 워낙 간단하니까요. 그 모서리가 굉장히 날카롭기 때문에 둥그렇게 말아줘서 다른 물건에 스크래치를 내거나 뭐 그런 예리함을 좀 죽여주는 과정이에요. 네. 그 바이크에 체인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니까 그런 요소를 이제 열쇠고리로 만든 거고요. 얘는 실제 이제 그냥 체인처럼 실제 이제 움직여지는 뭐 소재가 이제 쇠에서 가죽으로 옮겨온 그런 이제 그냥 아이템인 거죠.